네, 안녕하세요. 김현석 대표입니다. 자, 이제 이번 시간에는 엠블코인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볼 거예요. 자, 지금 엠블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에서부터 오랜 기간 이렇게 횡보를 좀 보이다가, 자, 이번 삼월달 이제 반등 시점부터 이제 이 저항선을 깨주고 다시 한번 더 새로운 상승을 위한 추세의 변화를 좀 보여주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. 자, 물론 지금 현재 사월달이 되면서 다른 코인들이 떨어질 때 같이 좀 빠지긴 했지만, 자, 그런 와중에도 여러분들 아래 보면 돈이 계속 들어왔죠. 바닥은 이미 잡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바닥은 잡혔지만 아직까지는 이 상단 매물에 대한 부담을 좀 느끼고 있는 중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되고, 추가적으로 조정 이후에도 다시 한번 더 강하게 반등이 예상된다라는 겁니다. 자, 제가 영상 속에서 이 조정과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, 자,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최근 뉴스, 뉴스를 좀 살펴볼 겁니다. 코인이 바닥을 잡은 건지 그거를 확인을 하려면 우리는 뭘 봐야 된다? 거시적인 시황을 같이 봐야 돼요, 여러분들. 자, 일단 일 차적으로 이더리움 선물 이티에프를 철회를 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. 자, 비트코인 반감기에 이어서 계속해서 코인 시장에 대한 기대감을 불어넣어준 게 이 이티에프인데 이거를 철회를 했다. 악재예요, 악재. 자, 하지만 근데 여러분들 이 철회라는 이 단어만 봤을 때는 우리가 악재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악재가 아니다. 자, 기만 전술에 대한 지적을 지속적으로 받아왔고 전략적으로 철회를 했다라는 거예요. 자, 사실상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에스이씨와 이제 법원에서 진행 중인 그 소송건이 이 그레이스케일의 이더리움 선물 이티에프 승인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다라는 얘기가 계속해서 현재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, 자, 이 그레이스케일 입장에서는 지금은 철회했지만 다시 한 번 더 이 카드를 또 내밀면 또 승인이 될 거란 얘기예요. 자, 그리고 다른 내용 또 볼 겁니다. 자, 그리고 암호화폐 건물들 비트코인 조정이 끝나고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, 자, 비트코인 옵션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구월 말에 일 점 사억 원까지 갈 거다라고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결국 여러분들 시장은 올라갈 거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자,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, 자, 앞서 말씀드린 이 뉴스처럼, 자, 여러분들 우리는 시장을 길게 봐야 됩니다. 자, 지금 계속해서 지금 윗꼬리들이 나오면서 매도 압력이 크다라는 게 지금 여러분 눈으로 확인이 되실 건데, 자, 그래도 중요한 거는 이 바닥에 대해서 여러분들 추가적인 지금 급락이 없다라는 얘기예요. 매도 압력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다. 왜? 계속해서 떨어졌기 때문에, 자, 이만큼의 또 뭐가 있다? 저항 매물이 쌓여 있다라는 거예요. 지금 이 윗꼬리들이 이 매물을 지금 걷어내고 있는 단계다. 급등은 할 건데 조정이 필요한 시점이다라는 겁니다. 자, 매수가를 좀 말씀드려 볼 건데, 자, 하단에 팔 점 공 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올 때는, 자, 그리고 하단에 칠 점 공 원입니다. 자, 우리는 이 두 개의 가격만 체크를 하면은, 자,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 물려 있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으로 탈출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제가 이제 이런 내용들 가격 흐름 그리고 이제 매수가 제가 직접 운영하는 구독자방에서 매일같이 흐름을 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방 들어오는 거 어렵지 않아요. 상단 연락처 오구사구 사구팔공으로 자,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, 자, 바로 여기로 여러분들 초대를 좀 해드릴 거예요. 자, 들어오셔가지고 코인 흐름 얻어가시고, 자, 이렇게 매일 저랑 같이 하루에 하나씩 급등 코인 바닥 공략 해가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보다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말씀 좀 드릴 거예요.
자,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좀만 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매집주 하나를 얘기를 좀 해드릴 거예요. 자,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릴 이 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릴 건데, 자, 이번 하반기 mainnet 현재 버전 업데이트가 예고가 되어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. 최근에 이렇게 mainnet 프로젝트 이슈가 나온 이후에 단기적으로 이런 상승세를 보여줬다. 자, 이번 상승에서 이 단기적으로 저항선을 드디어 어떻게 됐다? 저항 매물을 모두 다 현재 일 차적으로 소화한 상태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빠져있는 상황인데, 지금 mainnet을 할 거다란 이 얘기 하나만으로도 바닥에서부터 백 퍼센트가 오른 거예요, 바닥에서부터. 자, 통상적으로 이 mainnet이라고 하면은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들 특급 호재예요, 특급 호재. 자, 주식 시장과 비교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, 자, 남의 거를 빌려 쓰던 거를 자체에서 해결할 수 있게 인프라 구축을 마무리한 거랑 같은 내용입니다. 자, 이미 앞전에도 이 년 전 흐름을 보면은, 자, mainnet 이 서브 버전 얘기 하나만으로도 자, 이 정도로 상승세를 보였어요, 여러분들. 자, 근데 이번에는 어떻다? 하반기에 드디어 mainnet이 진짜로 나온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현재 코인 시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연준의 금리 이슈, 자, 이것 때문에 시장이 계속 억누르고 있잖아요. 자, 그리고 시기적으로도 금리가 올 하반기에는 무조건적으로 내려갈 거란 얘기가 지금 지배적이기 때문에, 자, 거시적인 측면, 자, 그리고 이 개별 코인, 자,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이 코인의 개별 이슈로도 엄청난 호재란 얘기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여러분들 지금 계속해서 이제 돌파를 하려다가 눌러주고 돌파하고 눌러주고 이러고 있는데, 자, 이게 뭐 하는 과정이었냐? 장기 평선들이 여러분들 수렴해가는 과정이었다. 자, 그리고 그 수렴하는 게 마무리 단계가 되었을 때 이렇게 바닥에서 거래량이 다시 한번 나오기 시작을 한 겁니다. 자, 저는 이걸 여러분들 신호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앞전의 흐름을 좀 볼 거예요. 앞전에 이렇게 쭉쭉 돌려보면, 자, 기존의 대세적인 상승 흐름이 시작하기 전에도, 자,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. 장기 이평선의 수렴이 일 차적으로 이루어지고 그 시점에서 눈에 띄는 이런 거래량이 한번 딱 나와주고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됐어요? 초급등세를 보였다. 자, 지금 현재 동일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, 여러분들. 바닥을 횡보해가는 과정 속에서 계속해서 거래 자금이 들어온다. 그리고 수렴을 맞춰가는 이 과정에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돈이 또 들어와 준 겁니다. 정확하게 현재 장기 이평선 바닥에 있는 상황이고, 자, 지금 현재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 상단 저항 구간만 해도 여러분들 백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기대를 할 수가 있고, 자, 제가 뭐라고 그랬죠? 하반기 mainnet 이슈 정말로 뜬다라고 말씀드렸죠. 자, 그 mainnet 이슈가 뜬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? 이 구간을 뛰어넘어갈 가능성이 높아요. 왜? 이때는 여러분들 mainnet이 아니고 서브예요, sub. Mainnet 수준에 달하지 않는 게 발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상승세를 보였기 때문에, 자, 이번 하반기 엄청난 폭등이 예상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거시적인 환경, 자, 이것도 올라갈 이유가 당연히 되겠죠. 최소한으로 볼 수 있는 우리 목표치가 이백 원으로 잡히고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지금 가격에서부터 여러분들 여섯 배 이상을 우리가 기대할 수가 있다. 자, 여러분들 이게 미니멈치예요. 최소, 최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이 코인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얻어가시기를 좀 바라겠고요. 자, 정확하게 선착순 딱 이백 명, 딱 이백 명 제가 이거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. 자, 상단 연락처 오구사구 사구팔공으로 자, 부자 한번 남겨주시고요. 자, 이 대박코인 여러분들 꼭 얻어가셔서 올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들의 계좌도 대박으로 변해갈 수 있게 저 김 대표가 꾸준히 지속적으로 브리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